일단 이렇게 같은 거 다 해놔서 바로 좀 사냥 들어가도록 할게요. 레벨업을 좀 필히 해야 될 것 같아서, 레벨업 하기 위해서 그걸 가져와야겠다. 님아, 이거 주시오. 극성비? 극성비 1.7%거든요? 근데 극성비가 지금 3개 있단 말이지? 이러면 그냥 오늘 레벨업이 되는데? 일단 이거 4배 쿠폰하고 이게 VIP가 아까우니까 사냥 좀 하자. 나이스 레벨업! 드디어 레벨업. 280레벨 드디어 찍었습니다, 여러분. 박수! 자, 여러분 드디어 일준팍 며칠 만이죠? 언제 지금 생성하고 12월 19일, 12월 19일부터 지금 88일, 와, 88일 만에 여러분 88일 걸려서 무과금 준팍 280레벨 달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챌린저스 월드도 와우, 드디어 달성하네. 와, 챌린저 44,850점. 이렇게 280레벨을 찍음으로써 4만점 이상도 달성하면서 챌린저도 달성하게 되고 챌린저스월드 시즌1 챌린저 훈장도 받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에메랄드부터 제가 훈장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다이아 챌린저는 확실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와우, 챌린저. 이거를 진짜, 그렇게 돼서 일단은 챌린저스 월드에서 1차 목표 챌린저를 달성을 완료했습니다, 여러분. 챌린저를 달성 완료했고, 그래서 진짜 거의 거즘 88일이면 3달이죠. 거의 3달간 굉장히 열심히 달려왔는데, 애초에 제가 이 컨텐츠를 시작하게 된 게 최근 메이플 스토리가 무과금, 일반적인 무과금 플레이도 재밌게 즐길 수 있는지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지에 대한 좀 답을 얻고자 시작하게 됐는데, 그러던 와중에 이번 겨울 패치로 챌린저스 월드가 나와서 챌린저스 월드에서 시작을 하게 되어서 목표를 4만 점으로 잡고 시작했고요. 그래서 남은 목표는 이제 이후에 리프알 월드인 스카니아 월드에서 유니온 8500 달성과 그 다음에 이 미하일이 기본적으로 안정적으로 좀 검마 및 보스 솔프를 검미솔을 좀 진행할 수 있을 정도까지 spec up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제 세 가지 목표 중에 한 가지 달성했고 두 가지 정도 남겨뒀는데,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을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챌린저스 월드에서 리프는 당장 안 할 생각입니다. 리프는 당장 안 할 생각이에요. 왜냐면 지금 여기 챌린저스 코인으로 얻을 수 있는 카르마 명장의 큐브, 이 명장의 큐브를 제가 해방을 한 이후에, 해방이 지금 현재 보시면, 자, 정상적으로 진행했을 때 일단은 5월 둘째 주 내지는 둘째 주, 하여튼 딱 정확히 챌린저스 월드가 끝나기 직전쯤 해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해방을 한 이후에 해방을 진행시키고, 카르마 레전드리 잠재능력 불 주문서 제가 이건 아껴놨죠. 이걸 이용해서 그 다음에 명장의 큐브까지 해서 잠재를 좀 뽑는 게 아무래도 무자본으로서 가장 이번 이벤트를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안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일단은 4만 점을 찍었지만 당장 리프는 없을 계획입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 현재 일단은 지닐라나 루시드가 잡기가 조금 쉽지 않아요. 이게 지금 해방 퀘스트로도 좀 진행을 해야 되는데, 해방퀘 지닐라는 잡을 수 있는데 루시드가 지금 현재 쉽지가 않아서, 계속 지속적인 조각 파밍을 통해 헥사 환산은 좀 올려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원래는 지금 현재 메소를 꾸준히 모으고 있습니다. 꾸준히 모으는 이유는 이벤트를 통한 자석펫, 뿌띠 핑크빈에 대한 수급이 쉽지가 않아서 자석펫이 좀 필요하다 느껴져서 spec up적인 부분보다 자석펫을 사기 위한 메소를 지금 계속해서 꾸준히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다만 좀 이제 너무 이게 힘들다, 루시드 잡는 게 쉽지 않다라고 느껴지면은 이제 메소를 좀 사용할 수 있는 순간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 계획은 해방할 때까지는 챌린저스 월드에서 계속 지속적인 파밍과 제획, 보스 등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챌린저스 월드에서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끝까지 활용하고자, 그리고 이게 또 continuous ring이 이게 또 가면 사라지거든요. 넘어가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그런 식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88일 만에 처음에는 진짜 이게 너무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매일매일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달성하게 되네요. 그래도 4만 점 이상, 그래도 리프할 때 되면 5만 점도 찍을 수 있지 않을까요? 3000점, 2500점, 2000 하면은 벌써 5만 점 이상에다가 이거 출석도 쭉 꾸준히 하다 보면은 5만 점 훨씬 훌쩍 넘을 것 같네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무과금 미하일의 일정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또 이제 루시드 솔플, 카인스 솔플, 진라 솔플 등등 보스 솔플과 여러가지 메소를 통해서 자석팩 구매, 아이템 spec up 등 계속해서 컨텐츠는 이어나갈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